예, 잘 드셨어요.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Try to 부정사는 대개 뭐뭐 하려고 애쓰다는 뜻이고요. 동명사가 쓰이면 시도하다, 시험삼아 해보다의 뜻이에요. He tries to break the record. 이러면 그는 기록을 깨려 애쓰고 있다고요. He tried writing a novel. 그러면 그는 소설 쓰는 것을 시도해보았다는 뜻이에요.
그렇구나. 오늘은 복습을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오늘 내용은 대충 마무리가 된 거지.
한 가지 꼭 얘기해야 하는 게 남았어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나는 진실을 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
I regret do not telling the truth. 근데 좀 어색한데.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I regret not telling the truth. 입니다. 동명사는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쓰는 것에 의해 부정을 해요. to부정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건 외모로 해보세요. 나는 그 책을 사지 않기로 결정했다.
I decided not to buy the book.
예, 맞았어요. 오늘 공부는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복습 꼭 하시고요.
그래, 수고하였다. 잘 쉬어라.
제이드도 인사를 하고 방을 떠났다. 이 강사는 제이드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제이드의 요점 노트. 일. 준동사. 일. 의미. 동사의 형태를 바꾸어 다른 품사로 사용하는 경우 그것을 준동사라 부른다. 이. 종류, 부정사, 동명사, 분사. 삼. 준동사와 일반 품사의 차이.
Knowledge is power.
지식이 힘이다.
To see her is to love her.
그 여자를 보는 것은 그 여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To see는 주어로 쓰이고 to love her는 보어로 쓰였고 그러므로 명사적인 성질을 갖는다. 또한 to love는 her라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으므로 동사적 성질을 함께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Sight her is to love her.
잘못된 문장이다. 명사 sight은 her라는 목적어를 취할 수 없다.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일. 주어로 쓰임.
To persuade him is difficult.
그를 설득하는 것은 힘들다. 이. 보어로 쓰임.
The greatest love of all is to love yourself.
가장 큰 사랑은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삼. 목적어로 쓰임.
I want to marry you.
나는 너와 결혼하기를 원한다. 사. 의미 없는 주어, 가주어, it과 함께 쓰여 주어로 쓰임.
It is difficult to persuade her.
삼. 동명사의 용법. 일. 주어로 쓰임.
Being alone feels good sometimes.
가끔은 혼자 있는 것이 기분 좋게 느껴진다. 이. 보어로 쓰임.
His job is repairing cars.
그의 직업은 차를 수리하는 것이다. 삼. 목적어로 쓰임.
He enjoys taking pictures.
그는 사진 찍는 것을 즐긴다. 사. 의미 없는 주어, 가주어 it과 함께 주어로 쓰임.
It isn't easy teaching foreign students.
외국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은 쉽지 않다. 오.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임.
I'm sorry for being late.
늦어서 죄송합니다. 사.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와 조정사.
일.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부정사의 내용은 동사에 비해 미래인 경우가 많다.
Want, hope, expect, wish, plan, decide, promise, intend, ask, need, want, refuse, warn.
이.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동명사의 내용은 동사에 비해 과거이거나 일반적인 시제인 경우가 많다.
Admit, avoid, consider, deny, enjoy, finish, mind, recall, suggest, stop, quit, give up, put off.
인정하고, 피하고, 즐기고, 끝내고, 회상하고, 중단하고, 포기하고 등등의 말들은 이미 그 대상이 존재함을 의미하므로 미래지향적인 부정사의 목적어들과는 큰 차이를 보인다. 삼. 둘 다 취하지만 뜻이 다른 동사.
Regret, remember, forget.
동명사를 쓰면 과거의 일, 부정사를 쓰면 미래의 일.
Try.
동명사, 시도해보다, 부정사, 애쓰다. 오. 기타. 일. 동명사와 부정사의 부정. 동명사나 부정사 앞에 not 혹은 never를 쓴다.
The important thing is not to make the same mistakes.
중요한 것은 동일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다.
I'm really sorry for not being on time.
정시에 오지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소유격 혹은 목적격을 동명사 앞에 쓴다.
I'm sorry for being late.
늦어서 죄송해요. 문맥상 의미상의 주어는 I임이 분명하다.
I hate losing.
나는 지는 것을 싫어한다. 지는 주체도 나이고 싫어하는 주체도 나이다. 역시 I가 의미상의 주어.
I hate my son's losing. I hate my son losing.
나는 내 아들이 지는 것을 싫어한다. 이 경우 hate의 주체는 I이지만 losing의 주체는 my son임. 이렇게 동사의 주체와 동명사의 주체가 다른 경우 반드시 의미상의 주어를 써야 한다.